왜 내 인간관계는 늘 오래가지 못할까? 처음엔 누구에게나 잘해주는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나면 꼭 멀어진다. 친구든 연인이든 동료든 관계가 자꾸 끊어지는 이유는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 첫째, 과도한 기대를 합니다. 나처럼 배려하길 바라고 나처럼 이해하길 바라죠. 하지만 사람은 다 다르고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집니다. 그 실망이 결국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. 둘째, 표현을 꺼립니다. 서운함도 고마움도 말하지 않고 마음속에만 묻어두죠. 상대는 절대 알 수 없고 오해만 쌓여갑니다. 결국 아무 말 없이 멀어지게 됩니다. 셋째, 흑백으로만 봅니다. 좋으면 다 주고 마음이 상하면 다 끊어냅니다. 작은 실수에도 모든 걸 무너뜨리기 쉽습니다. 좋은 관계는 회색지대를 받아들이고 어설픈 모습도 품어줘야 오래갑니다. 넷째, 자꾸 비교합니다. 다른 친구는 안 그런데 같은 말은 상대를 지치게 만듭니다. 비교는 신뢰를 깎아먹고 사랑을 식게 만듭니다. 관계가 오래가지 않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. 작은 태도와 습관이 관계의 길이를 결정합니다. 오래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먼저 나부터 오래가고 싶은 사람이 되어보세요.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